오, 세상에. 이곳은 밖에서 보이는 것보다 훨씬 근사한데요.
Oh, wow. This place is much nicer than it looks from the outside.
훨씬 근사한데요. Much nicer. 오, 세상에. 오, 세상에. 이곳은 밖에서 보이는 것보다 훨씬 근사한데요. 밖에서 보이는 것보다, 밖에서 보이는 것보다 더 좋아요. 훨씬 근사해요. 네, 지저분한 외부 계단을 보면 들어올 마음이 생기지 않아요. 그렇죠?
Yeah, that seedy stairwell really doesn't entice you to come in, does it?
어우, 지저분한 계단을 보면은 들어올 마음이 생기질 않아요. 어, 계단은 지저분했어요. 외부 계단을 보면은 지저분해서 어, 저 가게엔 들어가고 싶다 그런 마음이 생기지 않아요. 그렇죠? 전혀 안 생기죠. 그걸 어떻게 아셨죠?
Not at all. How do you know about it?
전혀 안 생기죠. 그걸 어떻게 아시죠? 몇 년 전에 누가 절 여기 데려왔어요.
Someone brought me here years ago.
Years ago, 몇 년 전에 누가 someone 저를 나를 여기에 here 데려왔어요. Brought. 몇 년 전에 누가 절 여기 데려왔어요. 그렇군요. 멋져요.
Cool.
메뉴 살펴보고 주문하죠. 식당이 꽤 빨리 만석이 될 수 있어요.
Let's have a look at the menu and order. It can fill up pretty quickly.
메뉴를 살펴보자. 그리고 주문하자. 메뉴를 살펴보고 주문해요. 메뉴를 살펴보고 주문하죠. 왜냐하면 꽤 빨리 만석이 될 수 있어요. 좌석이 다 찰 수 있어요. 만석이 될 수 있어요. 자리가 다 찰 수 있어요. 다 채워질 수 있어요. 자리가 없어질 수 있어요. 사람이 많아질 수 있어요. 그러니 빨리 메뉴를 살펴보고 주문하죠. 붐비는 식당, 맛집에 가면 주로 어, 빨리 만석이 되기 때문에 빨리 주문하는 것이 중요해요. 한국의 맛있는 식당에 같이 먹으러 갈까요?